어, 스마트워킹을 통해 얻은 장단점 뭐가 있을까요? 가장 큰 거는 스마트하게 업무를 본다는, 어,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국 스마트하게 업무를 본다는 것은 내가 업무를 보는 거에 대한 불필요한 부분들을 줄여나갈 수 있고, 어, 제한된 어떤 시간에 더 효율적으로, 어, 작업을 할 수 있고, 필요한 시간을 따로 확보해두고 그 시간에 이제 내가, 어, 영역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, 그리고, 어, 일상에서, 어, 우리가 겪은 그 불필요한 스트레스들이 얼마나 이제 많은 내용을 담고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. 그런 것들이 좀 더 편리하게 삶에 좀 윤택하는 부분들을 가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분명히 어떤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은 주어집니다. 그렇지만 이제 동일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결국은 지금의, 어, 직장인에게는 이제, 어, 필수이자 이제 그걸 통해서, 어, 개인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런 어떤 그 짜투리 시간이나, 어, 그 다음에 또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고, 지금에 있는 트렌드를, 어, 일상생활하면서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스마트한 업무를 내가 얻지, 얻게 되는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스마트한 업무, 스마트 워킹, 뭐 여러 가지 어떤 그, 어, 많은 키워드들이 있고, 그런 걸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지금의 업무력을 좀 더, 어, 높이고자 한다면 결국은 그 뭐 적절한 어떤 스마트폰 활용 또는 아이티에 대한 활용, 또 말씀하신 대로 클라우드 활용에 대한 부분들이, 어, 되게 유용하고, 또 지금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, 어, 정보 인, 어, 정보에 대한 인프라 정보라든가 트렌드, 그다음에 새로운 어떤 그 인맥 네트워크까지도 같이 구성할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. 이런 부분들이 그 어떻게 보면, 어, 큰 장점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. 결국 단점은 또 다른 거에 그 많이 이제, 어, 뭐 스마트폰의 노예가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, 온라인에 항상, 어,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 어떤 부분들, 그리고 또 스마트 기기를 항상 갖고 있다 보니까, 어, 그걸 통해서 그 자주 바라보고 또 만져야 되고, 또 이런 어떤 간접적인 스트레스, 그리고 또 불안한 감도, 어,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인데, 최근 통계에 보니까, 어, 일반 스마트폰을 갖지 않았을 경우, 어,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자체가, 어, 불안감을 가질 수 있는 환경으로 요즘 많은 사용자, 직장인들도, 어, 느낀다고 하는데, 저조차도 이제 그 스마트폰에 상당히 많은 것이, 어, 의존되어 있고, 또 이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어, 나만의 어떤 시간, 과거의 어떤 아날로그 때 어떤 그 편리한 부분들을 주었던 것보다 약간 좀 얽매인 온라인에 연결돼 있어야지만 되는 부분들, 어, 그걸 어떻게 보면 좀 안 좋은 부분 중에 하나 아닌가 싶고요. 이런 부분들을 좀 더, 어, 조절을 좀 통해서 너무 어떤 그 스마트 의존하기보단 또 그렇지 않은 환경에도 아날로그 환경에도 같이, 어, 리듬감을 좀 가질 수 있어야지만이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장점과 단점들을 느끼게 할 수도 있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더 효율적인 부분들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